자, 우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영웅 성물 하나만 뜨면은 전설 도전이 가능합니다. 전설 성물. 자, 우리 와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렇게 선물 도전할 수 있게 뭐 좋은데 쓰라고 하겠지만 이렇게 저한테 한번 썼습니다. 우리 초이 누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하겠습니다. 전설 선물 뜰 수 있기를. 맥주 한잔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와, 낮술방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뭐 이게 무슨 분위기냐. 갑니다. 일단 영웅 떠야 된다. 영웅 떠야 바로 전설 간다. 갑니다. 도전. 떴을 것 같아요. 뜰 것 같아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형님들 카드 밑에 여기 발바닥 밑에만 누릅니다. 부족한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족한 만큼 열심히 하고 배워가겠습니다. 한번 도와주십시오. 갑니다. 삼, 이, 일, 가자. 이거 떴다. 헤이! 좋습니다. 술 취어. 너무 좋고요. 있는 겁니다. 드디어 전설 성물을 합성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확률 십일 퍼센트. 셋 중에 하나만 놔도 돼. 일단 뜨기만 하자. 우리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뜨기만 하면 돼. 하나만 뜨자. 하나만 뜨자. 이게 치킨 먹다가 뭐 하는 거냐 지금. 나, 낮술 먹다가 우리 형님들이랑 소통하다가. 일단 우리 초이 누나도 한 번 더 너무너무 감사해요. 재물 주고 가겠습니다. 재물 충분히 주고 갈게요. 너무 마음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 재물 없고요. 와, 이게 뭔 일이냐. 낮술하다가 형님들이랑 소통하다가 마법 인형으로 재물 주겠습니다. 하나, 이 두 개, 세 개, 네 개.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화면 좀 바꿀게요. 화면 좀. 화면 좀. 자, 형님들 가보겠습니다. 변신 합성. 고급으로 재물을 주고 가겠습니다. 재물을 주고. 제발 오늘 뜨기를. 우리 워싱턴 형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어서 오십시오. 재물 너무 좋았죠? 재물 확실했죠? 제, 저도 솔직히 좀 쫄립니다. 쫄려요. 너무 쫄려요. 처음 도전이다 보니까. 아, 우리 달가 형님 오셨습니까? 달가 형님, 우리 서버 형님이시나 마, 맞습니다, 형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우리 파프리온 서버 분들은 항상 구십 도로 인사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저희 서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가겠습니다, 형님들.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정말 돈 안 쓰고 하려고 했는데 우리 또 초이 누나께서 후원을 또 오만 원이나 해주셔서 제가 도전을 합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형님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처음 전설 도전. 확률 십일 퍼센트. 어이쿠야, 반갑습니다. 웽웽. 아, 웽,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십일 퍼센트 좋습니다. 확률 십일 퍼센트 갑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요 안됩니다. 전설업 무조건 전설업. 죄송요 안됩니다, 형님들. 나 할 수 있다. 뜰 수 있다. 아, 이 정도야 뜰 수 있잖아. 갑니다. 타임. 갑니다. 쓰리, 투, 원. 이미 형님들 이게 축배를 들려고 맥주 따라놨습니다. 바로 축배 들게요. 바로 딱 뜨자마자 딱 맥주 먹는 걸로 열겠습니다. 저 항상 형님들 발바닥 누르는 거 아시죠? 여기 카드에 발바닥 누릅니다. 자, 부족하고 모자랍니다. 부족하고 모자란 방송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형님들께서 방송 보여드리는 입장에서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항상 재밌게 하겠습니다. 부족한 만큼 배워가겠습니다. 부족하도 이해해 주시고 질타해 주시면 받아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번개 쳐라. 나가!
다음 누굽니까? 들어오십시오. 이게 형님들 리세장인입니다. 오십시오. 첫 도전 첫 성공 기다리겠습니다, 형님들. 형님들의 모든 컨텐츠도 항상 제, 제 거보다 더 귀하게, 제 거보다 더 귀하게 항상 뜨기 바라면서 신중하게 누르겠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전설 선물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항상 행복한 가을 맞이하시고 항상 행복한 <laughs> 충분히 죄송합니다. 형님들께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리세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